샬롬. 날씨는 점점 추워지고 코로나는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모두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또 새로운 강의를 한번 해보고자 하는데요. 이 코로나 시대에 한국교회 문제가 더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예, 그래서 오늘은 한국교회 어디로 가야하나 좀 어, 우리가 함께 냉철하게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준비했습니다. 한국교회 어디로 가야하나. 한국교회의 문제는 크게 두 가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첫째는 과거에 머물러 있고 미래로 나아가지 아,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한국교회 하면 떠오르는 게 보수라는 단어이죠. 그리고 보수주의자들 하면 반공이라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반공이야 좋은 이야기죠. 공산주의자들이야말로 가장 사악한 집단이 아니겠습니까? 문제는 민주당 쪽을 공산당과 동일시하거나 공산당에 협조하는 자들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마치 그들이 대한민국을 김정일, 김정은에게 바칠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예전에 김대중 대통령은 그렇게 빨갱이를 몰며 김정일에게 대한민국을 바칠 것처럼 떠들던 것들이 생각이 납니다. 그러니까 나라를 갖다 바쳤나요? 그런데 성도들이 이런 이야기를 그대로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기독교 지도자들과 목사들은 객관성 없고 현실적이지 않은 자기들의 사상을 성도들에게 심고 성도들은 무조건 따른다는 것이 문제인 거죠. 세계 군사력 육 위인 나라가 세계 군사력 이십오 위인 북한에 그렇게 쉽게 넘어갈 수 있을까요? 중국이 육이오 때처럼 그렇게 쉽게 군사 개입할 수 있을까요? 북한이 핵을 그렇게 쉽게 쏠 수 있을까요? 오히려 북한은 자기들이 이라크나 리비아처럼 될까봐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교회 지도자들은 여전히 낡은 이념으로 사람들을 모으고 자신의 힘을 과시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점점 그런 한국교회는 사회로부터 지탄의 대상이 되고 있다는 것이죠. 일제시대 때 대부분의 교단들이 교회 생존을 위해 신사참배를 받아들였고 군사 독재 시대에는 정권에 대한 복종과 지지를 하면서 부흥을 하며 몸집을 키웠습니다. 그런데 그런 독재가 끝났을 때 한국교회는 새로운 방향으로 미래로 나아가지 않고 오히려 보수정당과 손을 잡으며 보수 근본주의와 권위주의를 고집하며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고자 했습니다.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기보다는 과거에 머물러 있고자 했습니다. 애굽을 떠나 새로운 나라를 건설하고자 했던 모세와 여호수아가 되기보다는 고라와 그의 일당들이 되기로 한 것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한국교회는 코로나 시대에 새로운 의제를 꺼내놓고 한국 사회의 비전을 제시하기보다는 정부가 한국교회를 핍박한다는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이 시대의 한국교회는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한 캠페인 같은 것을 해야 하지 않을까요? 더 이상 고통받는 사람들이 늘어나지 않도록 함께 힘을 합해야 하지 않을까요? 계속해서 교회에서 코로나십구 환자가 나왔다는 뉴스가 나오는 게 아니라 또한 지금 전 세계가 온난화로 인해 이상기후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어느 때보다도 환경이라는 문제가 중요한 시기가 되었습니다. 교회가 나서야 될 문제 중에 하나는 바로 환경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환경 파괴로 인해 코로나십구가 인간에게 왔을지 모릅니다. 우리에게 닥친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교회가 나서야 합니다. 반공이나 차별금지법에 목숨을 거는 대신 이보다 더 큰 중차대한 문제에 우리가 목숨을 걸 필요가 있습니다. 일제시대 때 많은 교회와 목사들과 성도는 독립운동에 앞장섰습니다. 민족과 나라의 문제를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한국교회는 각자 살기 바쁜 모양새입니다. 신천지 같은 문제는 결국 코로나십구로 인해 세상에 알려지고 대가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신천지로 인한 피해자는 너무 많은데 각자 교회에 지키기 바빴고 이것을 모두 힘을 합해 함께 대응하는 것은 너무나 부족했습니다. 오직 반공, 동성애, 차별금지법에만 매달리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교회 안에만 머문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교회를 갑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제자가 됩니다. 어떤 이들은 교회 안에서, 단체 안에서 제자를 키우고 봉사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무엇인가요? 교회를 나와서는 무엇을 합니까? 무엇이 됩니까? 단체에서 훈련을 받고 리더가 되고, 그리고 거기서 나와서 무엇을 합니까? 무엇이 됩니까? 저는 그 다음이라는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교회에서 구원을 받았어요? 설교를 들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무엇을 할 건데? 무엇을? 대학생들이 단체에서 열심히 훈련을 받았어요? 그리고 졸업했습니다. 그 다음에 무엇을 할 건데? 무엇을? 교회가 단체가 원하는 것은 그 에너지가 사회로 나가 사회를 변화시키기보다는 다시 교회나 단체로 돌아와 소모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교회에 나와서 헌금하고 봉사하고 단체에 남아서 헌신하고 점점 교회 단체가 부자가 되고 커지기만을 바라고 있습니다. 사회를 어떻게 변화시켜야 할지, 사회에 나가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가 없습니다. 겨우 반공에 참여하거나 동성애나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서명을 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보수 기독교 지도자들은 동선을 확보하기 위해 평화 시위대에게 최루탄을 쏴서 해산시키고 교회를 찾아가 그 앞에서 성경을 들어올리며 사진이나 찍고 있는 트럼프를 지지합니다. 그리고 그런 트럼프가 당선될 것이라고 거짓 예언을 하는 목사도 있습니다. 이제 한국교회는 성도들에게 분명히 말해야 합니다. 구원을 받은 후에, 설교를 들은 후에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를 말해야 합니다. 그러나 한국교회가 이런 새롭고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교회 구조는 몹시 수직적이고 교회나 교단의 중요 사항을 결정할 수 있는 사람들의 나이를 보십시오. 최근에 예장합동 측이 한기총에 다시 들어가겠다고 한 기사가 나왔습니다. 참으로 기가 막힌 노릇이죠. 젊은 층이나 개혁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자신들의 목소리를 낼 수 있을까요? 저는 마틴 루터가 일어났던 것처럼 젊은 개혁자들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혁명은 소수로부터 시작됩니다. 저는 한국교회 성도님들과 청년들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생각하는 그리스도인 되십시오.
맹목적이고 반지성적이어서는 안 됩니다. 카리스마적 목회자에게 맹목적으로 의지하지 마십시오. 간곡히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저는 이런 맥락에서 아, 지금 희희구를 하고 있는데요. 바로 우리 청년들에게 생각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자, 반지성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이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목사를 믿는 게 아니라 예수를 믿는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